안녕하세요. 청령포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이준호 선생님입니다. 우리 오월 십삼 일 수요일 일 교시와 이 교시는 즐거운 사회 시간입니다. 우리 이번 사회 시간의 주제는 우리 고장에서 자랑할 만한 장소 소개하기이고요. 교과서는 사십 페이지에서 사십삼 페이지고 선생님이 학습지도 같이 보내줬습니다. 학습지도 옆에 같이 펴놓으면 되겠습니다. 네, 학습지는 우리 고장에서 자랑할 만한 장소 소개하기라는 학습지고요. 이 학습지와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우리 고장에서 자랑할 만한 장소를 그림과 함께 간단한 설명을 밑에 표 밑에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시작해 볼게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학습 문제가 우리 고장에서 자랑할 만한 장소를 소개해 봅시다 라는 주제로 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영월 군청 누리집이라는 곳에 들어왔어요. 누리집이라는 거는 영어로 하면 홈페이지라는 건데요. 그 영월군이라는 군청이라는 곳에서 우리 영월을 소개하기 위해서 또 영월군의 행정을 잘 살피기 위해서, 위해서 만들어진 누리집인데요. 선생님이 여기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영월군청이라는 누리, 영월군청 누리집 속에 있는 영월문화관광이라는 곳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 영월에 자랑할 만한 장소들, 관광 명소들을 이렇게 잘 소개해 놓은 누리집 페이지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볼게요. 그래서 우리 고장에 소개할 만한 장소 첫 번째는 어디가 있는지 볼게요. 첫 번째 일경은 장릉입니다. 우리 장릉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그래서 여기 장릉으로 들어가 보면 네, 여기 장릉의 사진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장릉에, 우리 장릉은 여러분들 다 가본 적 있을 거예요. 우리 학교 들어오는 쪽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영월 들어오는 입구 쪽에 장릉이 있는데요. 이 장릉의 모습들이 지금 쭉 나오고 있죠. 장릉은, 어, 단종이라는 왕이 있는데요. 조선시대에 이 왕이 죽고 묻힌 무덤을 장릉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의 무덤을 보통 릉이라는 말을 붙이는데요. 그래서 장릉이란 것은 단종의 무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소개가 나와 있네요. 소개를 보면 영월 시내 중심부에 있는 장릉은, 장릉은 이십일 대 장릉은 조선 육 대 왕인 단종, 단종이 잠든 곳, 그러니까 단종이 죽어서 묻힌 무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단종은 열두 세, 십이 세의 어린 나이로 왕위에 올랐어요. 그런데 그 숙부라는 거는 작은 아빠라는 거예요. 어, 그 작은 아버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단종의 왕이 아마 태종대세 문, 문종일 텐데요. 그 문종의 동생일 거예요. 아마도 그 숙부, 즉 수양대군이라는 사람이 어, 왕을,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왕이 되기 위하여 이 단종을 청령포로 유배시켜요. 우리가 다니고 있는 그 청령포 초등학교죠. 청령포 초등학교 옆에 청령포라는 곳이 있어요. 그 청령포라는 곳에 단종을 유배시키고 본인이 왕이 되는 거죠. 수양대군이 왕이 됐어요. 그래서 아마 세조가 되었을 거예요. 아마도 수양대군이 세조가 되고, 그리고 세조가 완전히 왕이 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임금인 단종을 죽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단종을 죽이고, 음, 단종이 묻힌 무덤을 당-, 장릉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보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다고 나와 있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은 유네스코라는 세계 기구인데요. 유엔 산하기구예요. 유엔이라는 세계연합회에서 만들어진 기구인데요. 유네스코라는 곳에서 이거는 세계적으로 가치가 있는 곳이다 이렇게 정해가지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를 시킨 거죠. 그래서 단종의 발자취를 한눈에 볼 수 있고요. 또 청령포의 옛 사진과 유배를 갈 당시 달, 관리들과 단종의 모습을 재현해 놓은 밀라 인형도 전시되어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그림을 그릴 때, 잠시만요. 그림을 그릴 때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이 일시정지를 하거나, 이게 장릉이죠. 일시정지를 하거나 인터넷에서 사진을 찾아서 그림을 그리고 밑에 간단하게 설명을, 단종의 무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영월 이경으로 넘어가 볼게요. 영월 이경은 청령포예요. 그래서 여기가 청령포라는 곳인데요. 우리 디지털 영상 지도 할 때도 봤을 거예요. 이 청령포가 장, 단종이 유배가 됐던 천연 감옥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 학교의 모습도 저기 볼 수 있다고 했었죠. 이게 우리나라, 우리 학교의 모습이에요. 우리 학교, 여기가 우리 학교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령포는 왕위를 빼앗긴 그 단종이 유배를 갔던 곳이고, 이런 깊은 산속 같은 곳에 이 장, 단종이 살던 곳이에요. 여기가 단종이 살던 곳이고 이렇게 쭉 나와 있네요. 그래서 섬 같은 곳이라고 했었죠, 선생님이.
단종이 머물던 곳으로 아름다운 송림이 빽빽 들어차 있고 서쪽은 육육복이 솟아 있으며 삼면이 깊은 강물에 둘러싸여 나룻배를 이용하지 않고는 출입할 수 없는 마치 섬과 같은 곳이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래서 단종이 유배 갔던 지역이죠. 근데 경치가 아주 아름다워요. 네, 아까 봤듯이 경치가 매우 아름다운 곳이죠. 그래서 주변에 물이 흐르고 있어서 배가 없으면 밖으로 나갈 수가 없죠. 왜냐면 이 위쪽으로 다 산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수 없어서, 없어서 천연 감옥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영월 삼경은 별마로 천문대인데요. 이거는 진짜 유명한 곳이에요. 우리 천문대는 별자리를 보기 위해서 만들어 둔 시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산 꼭대기에 설치해서 산 꼭대기에서 밤하늘을 잘 볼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요. 이렇게 둥근 모양의 건물이 있죠. 그래서 별마로 천문대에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마로 천문대 사진은 여러분들이 일시정지해서 그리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 여러 가지 장소를 보여줄 건데 여러분들이 그 중에서 세 가지 장소를 선택해서 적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보면 별마로 천문대의 뜻은 별을 보는 고요한 정상이다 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해발 칠백구십구 점 팔 미터 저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대요. 그리고 지름 팔십 센티미터의 주망원경이 있대요. 그 망원경, 엄청 큰 망원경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달이나 행성, 별을 잘 관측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나중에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네 번째는 김삿갓 유적지인데요. 김삿갓은 조선시대의 유명한 시인이라고 했었죠. 방랑 시인인데요. 어, 김삿갓이 유적지는 김삿갓의 김삿갓이 살던 곳인지 선생님이 잘 모르겠는데 아마 김삿갓이 여기서 시를 썼을, 썼다고 선생님이 들었거든요. 자세한 거는 선생님이 더 알아봐서 알아, 알려줄게요. 여기 산속 깊은 곳에 이런 김삿갓 유적지가 있습니다. 설명을 한번 읽어볼까요?
김삿갓 유적지는 강원도 영월군 김삿갓면에 조성된 김삿갓의 유적지이다. 김삿갓 연구자료를 전시하고 있는 난고문학관과 많은 돌탑이 조성된 묘, 작은 성황당, 마대산을 따라 김삿갓이 살던 집터 등이 있다. 김삿갓의 본명은 난고 김병원이다. 방랑시인이었던 김삿갓은 천팔백육십삼 년 전남 화순군 동북면 구암리 정시룡 댁에서 생을 마감했는데 삼 년 뒤 아들이 지금의 영월군 김삿갓면 와성리 노루목 기슭으로 이장했다. 그러니까 이 김삿갓의 묘가 원래 전남 화순군에 있었는데 영월로 옮겼다 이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김삿갓 유적지에는 청운의 푸른 꿈을 접고 해학과 재치와 평, 풍류로 한 세상을 갈다간, 살다간 조선 후기 방랑시인이자 천재 시인인 김삿갓의 재치를 느낄 수 있는 난고 김병원 묘소와 주거지가 있다. 김삿갓을 기념하는 유적지와 무대시설이 조성되어 있어 김삿갓의 향취를 느낄 수 있다. 김삿갓 묘소는 천구백팔십이 년 확인되었으며 유적지 중 집터의 주거지 건물 또한 천구백팔십이 년에 발견되었다. 이천이 년에 새로 복원해 지었으며 매년 시월 중순 김삿갓 묘역이 있는 김삿갓면 노루목 마을에서는 추모제, 추모살풀이춤, 백일장 등의 문화행사와 관광객들이 참여하는 체험행사가 열려 관광객들과 김삿, 함께 김삿갓을 기리고 있다. 김삿갓 백일장이고 우리 학교에서도 한번 나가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 문학적으로 유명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봤을 때 김삿갓 이 가운데 있는 분이 김삿갓이랑 약간 비슷하게 옷을 입고 계시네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 문학 작품들을 시를 썼던 김삿갓 유적지인 것 같습니다. 김삿갓을 기념하는 곳이죠, 한마디로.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고씨굴인데요. 고씨굴은 동굴이에요. 동굴인데요. 한번 사진 먼저 볼까요? 이렇게 매표소에서 표를 끊고 다리를 건너가면 동굴이 나와요. 동굴이 들어가면 이렇게 아름다운 동굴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동굴은 이 비가 와가지고 산속에 있는 부분이 산속이 깎여가지고 만들어진 곳이에요. 그 빗물에 의해서. 어, 그래서 소개를 한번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영월 서부시장 인근 버스 정류장에서 십칠 번 미니버스를 타면 시간은 이십 분 정도 소요된다. 사억 년의 신비를 볼 수 있는 고씨굴은 우리나라의 대표적 동굴의 하나로 임진왜란 당시 고씨 가족이 피난하였던 곳이라 붙여진 이름이며 그 밖에도 수도장 등으로 이용되어 왔다고 전한다. 예전에는 나룻배를 타고 폭 백삼십 미터인 남한강을 건너 입구에 이뤘으나 지금은 동굴 입구까지 다리가 연결되어 있다.
어, 그러니까 이 동굴은 사억 년 동안의 신비를 들여다볼 수 있는 아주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동굴이네요. 그래서 어, 왜 고씨굴이냐면 임진왜란에 그 임진왜란이라는 우리나라의 큰 전쟁이 있었어요. 왜적이 쳐들어왔었는데요. 조선시대에. 왜적이라고 하면 일본 사람들이 쳐들어왔었는데 이때 고씨 가족들, 고씨 여러분들의 우리 반에도 고씨가 있나요? 고은겸 학생이 있는 것 같은데 고씨 이름을 가진 분들이 피난하였다고 해서 고씨굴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고씨굴 봤고요. 다음으로는 선돌을 볼게요. 선돌은 이렇게 산, 산의 멋진 풍경을 선돌이라고 하는, 이 산의 멋진 풍경 중에서 이 돌을 선돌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 돌이 있죠? 아름다운 돌이 있죠? 강도 흐르고 있고, 영화 가을로라는 영화의 촬영지를 기도 하고요. 이렇게 멋진 풍경을 갖추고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선돌, 선돌 소개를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선돌은 영월읍 방정리, 방절리 서강 안에 절벽을 이룬 곳에 위치해 있는데 높이 칠십 미터 정도의 바위이다. 선돌은 마치 큰 칼로 절벽을 쪼개내리다 그친 듯한 형상을 이룬 입석을 말한다. 이 입석의 바로 앞에 우뚝 선 기암은 신비스럽다. 또한 절벽과 입석 사이로 내려다 보이는 강물은 마치 금강산의 일부를 본 듯한 절경을 이루고 있어 많은 관람객들이 찾아와 선돌을 구경한다. 그러니까 어, 이 큰 돌이 마치 칼로 절벽을 쪼개내리다 그친 듯한 형상을 보인대요. 그래서 굉장히 신비스럽고 아름다운 돌과 아름다운 강이 같이 보이기 때문에 마치 북한의 우리 금강산 알고 있죠? 금강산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든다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하고 있네요. 네, 이게 바로 선돌이네요. 그 다음에 어라연이 있어요. 어라연은 계곡 같은 곳인 것 같은데 이렇게 푸른 강의 모습이 보이네요. 이 어라연이 유명한 이유가 뭘까요? 굉장히 아름답긴 합니다. 삼백육십 도로 한번 볼까요? 네, 여기가 어라연이라고 하네요. 어라연. 오, 아주 경치가 예쁘죠? 멋있어요.
어라연 소개 한번 읽어볼게요. 강원도 영월군 영월읍에 있는 명승지인 어라연은 동강 상류에 속에 속하며 동강의 많은 비경 중에서도 가장 경치가 빼어나기로 유명하고 이천사 년 명승 제십사 호로 지정될 정도인 곳이다. 예로부터 강물 속에 뛰노는 물고기들이 비단, 물고기들의 비, 비늘이 비단같이 빛난다 하여 어라연이라고 이름을 붙였으며 정선과 영월 일대를 흐르는 동강 상류에 속하는 영월 어라연 지역은 동강에서 경치가 아, 가장 아름답기로 소문난 곳으로 물이 맑고 주변 경치가 수려하며 하천 지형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천혜의 보고이다. 그러니까 동강이라는 강, 우리 영월에 유명한 강 있잖아요. 그 동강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고 물고기들도 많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유명한 관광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어라연도 여러분들이 우리 고장으로의 명소로 자랑할 만한 곳이라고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팔 번 팔경 한반도 지형입니다. 한반도가 뭔지는 여러분들 알고 있죠. 한반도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그 땅을 한반도라고 하는데요. 한반도 우리나라 지도를 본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건데 그 한반도와 이 모습이 비슷하다고 하여 한반도 지형이라고 이름을 부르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소개를 읽어보면 강원도 영월군 한반도면 옹정리에 위치한 한반도 지형은 국가지정문화재 명승 제칠십오 호로 삼면이 바다인 우리 땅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풍경으로 나서 강변에 아담하게 자리 잡고 있다. 또한 쉽게 볼 수 없는 석양을 볼 수 있다. 석양이라는 거는 해가 지는 모습이에요. 그 석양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굉장히 아름답죠. 이 한반도 지형. 네, 여러분들 나중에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은 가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영월 구경으로 가볼게요. 구경은 뭘까요? 법흥사네요. 법흥사. 이 법흥사는 절이에요. 이렇게 종도 있고 아름다운 산에 위치한 절인 것 같은데요. 소개를 읽어볼게요. 사자산 법흥사는 육백사십삼 년 신라 선덕여왕 십이 년에 신라의 고승 자장율사가 나라의 흥융과 백성의 편안함을 도모하기 위한 사자산 연해봉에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봉하, 봉인하, 봉안하고 흑룡사로 창건했다. 신라의 선승 도윤칠감국사의 제자 징효절중이 팔백팔십육 년 이곳에 서문을 열었고 이것이 바로 라말여초 구선산문 중의 하나였던 사자문이다.
천백육십삼 년 고려 의종 때 다시 중창하였으며 천칠백삼십 년 조선 영조 육 년, 천칠백칠십팔 년 조선 정조 이 년, 천팔백사십오 년 조선 헌종 십일 년까지 역사의 부침 속에서도 소실과 중창을 반복하며 그 맥을 이어왔다. 어, 굉장히 유명한 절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너무 말이 어렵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절이고 신라시대에 만들어진 곳이래요. 신라시대라고 하면 한 이천 년쯤 전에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 년까지는 아니고 한 천오백 년 전에 만들어진 곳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법흥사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십경은 요선암 요선정이에요. 요선암 요선정은 어, 임금이 시를 써줬다고 하는 것을 기념해서 만든 곳이라고 알고 있으면 되는데요. 이 시- 여기 한자로 빼곡하게 써져 있는 이게 임금님이 지어준 시인 것 같아요. 이 시를 보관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요선암 요선정이라고 하는데요. 소개를 읽어볼게요. 요선정은 강원도 문화재자료 제사십일 호로 등록되어 있는 정자이다. 요선정은 영월의 청정 계곡이 흐르는 경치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곳에 자리하고 있다. 또한 요선정은 이 지방에 살고 있던 원, 곽, 이씨 주민들이 중심이 되어 숙종, 영조, 정조의 어제시를 봉안하기 위해 천구백십삼 년에 세웠다고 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선시대 왕 세 명, 숙종, 영조, 정조 이 세 명의 왕의 어제시, 그러니까 왕이 지은 시를 보관하기 위해서, 봉안하기 위해 만들어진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경치가 아름 곳, 아름다운 곳에 위치하여 있다고 하네요. 요선정, 요선암. 네, 영월에서 선정한 가장 영월에서 아름다운 곳 십 경을 우리가 한번 봤고요. 여러분들이 소개하고 싶은 장소가 이 중에 없다면 여러분들 집 주변에 뭐 아름다운 산이나 아름다운 우리 집 마당, 뭐 우리 집에 근처에 있는 아름다운 계곡 이런 걸 소개해도 돼요. 꼭 여기 있는 걸로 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이 우리 고장 영월에 소개하고 싶은 장소를 찾아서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월에는 박물관도 많아요. 별마로 천문대도 있고 단종역사관도 있고 동강사진박물관도 있고 영월 동굴생태관도 있고 강원도 탄광문화촌도 있고요. 김삿갓 문학관도 있고요. 국제현대미술관도 있고 영월 곤충박물관도 있네요. 곤충박물관도 한번 선생님이 가보고 싶은, 싶어요. 그리고 호야지리박물관 이렇게 많은 박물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영월이 박물관의 도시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고 해가지고 영월이 박물관이 굉장히 많은 곳이라서 네, 많은 관광객들이 항상 찾아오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광, 박물관이 있네요. 화석박물관, 호안나고 박물관. 호안나고는 차 박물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카라고 하죠. 그러니까 카가 아니라 티. 카는 영어로 카는 그러니까 우리 타고 다니는 차고요. 여기서 말하는 차는 티, 마시는 차 박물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도자미술관도 있고요. 그리고 종교미술박물관, 미디어 기자박물관, 초등교육박물관, 인도미술박물관, 만봉불화박물관, 생태정보센터, 그리고 라디오스타 박물관, 영월 와이파크, 영월 아프리카 미술박물관, 조선민화박물관, 이렇게 많은 박물관이 있어요. 우리가 계약을 하면 이 중에 많은 박물관 중에 한 곳을 가게 될 겁니다. 박물관 말고 산도 많아요. 많나요? 우리 영월에 산도 많은 것 같죠? 그쵸? 봉래산, 계족산, 단풍산, 완택산, 태화산, 발산, 구룡산, 덕기산, 모구산, 구봉대산, 잣봉, 장정산, 선바위산, 마대산, 두위봉, 백덕산, 산방산, 삿갓봉, 운교산, 응봉산, 장산, 회봉산, 고고산, 곤봉, 쌍지바위 전망대. 그리고 산도 받고 이번에는 강, 어라연, 한반도 지형, 김삿갓 계곡, 법흥계곡, 연화계곡, 직동계곡, 내리계곡, 엄둔계곡, 백년골, 동강, 서강, 영월 구룡소 폭포, 동굴바위, 선돌, 주천강, 법흥천, 판운강, 운학천, 실랑이 계곡, 동강 할미꽃 서식지, 합수머리습지, 남한강, 강변 저류지까지 강, 계곡, 폭포 같은 것도 있고요. 어, 휴양지나 공원도 있네요. 그래서 봉래산 산림욕장, 영월 동강 생태공원, 영월군 금강공원, 노루조각공원. 노루조각공원은 선생님 많이 가봤어요, 운동하러. 그리고 아트미로공원, 동강 어라연 가는 길, 모운동 벽화마을 이런 것들도 있고요. 기타로 들어가 보면 강변 저류지 홍보관, 불로 강성수 기증 유물 전시관, 엄흥도 기념관, 코스 케이오아이씨에이 글로벌 인재교육원, 월드 프렌즈 빌리지 아프리카관, 월드 프렌즈 빌리지 중남미관, 월드 프렌즈 빌리지 동남아시아관, 월드 프렌즈 빌리지 동북아시아관, 월드 프렌즈 빌리지 서남아시아관, 월드 프렌즈 빌리지 중앙아시아관 이런 곳들이 있다고 합니다. 와, 우리 많은 관광 명소들을 봤죠. 많은, 정말 많은 관광 명소들이 있는데 우리 고장에 자랑할 만한 곳이 이렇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었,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마음에 드는 곳 세 가지를 그림과 함께 자랑, 소개를 해주는 간단한 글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우리 고장의 모습, 우리 고장에서 자랑할 만한 장소 소개하기 수업을 마치겠고요. 어, 우리 다음 사회 시간에는 이비에스 수업일 거예요. 그래서 다음 사회는 오월 십팔일 월요일 날 단원학습 정리하고 우리 고장의 옛 이야기가 중요한 까닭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